완전 오랜만이시네.
네.
아니, 하영이가 나한테 어? 카톡으로 욕한 다음에 카톡 지웠다니까?
<laughs> 아니요, 아니요.
야, 이 씨발놈아 이렇게 됐어?
어? 바로 어? 두 개 보냈어. 두 개 보내더니 바로 삭제.
아, 그거, 아, 맞아요. 그거 게스트 올려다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.
아, 늦어가지고.
네, 맞아요.
어, 샷.
허리요, 왜?
0대 3,
안 된다.
0대 0, 3대 0,
Good shot.
5, 5대 0,
Good shot.
7대 0,
저 래플
형 담배 피게요?
5, 4, 3, 2, 1, 5, 4,
까비. 형, 근데 생각보다 빨리 왔네?
네, 오늘 분노의 질주를 찍었어요, 그거.
분노의 질주? 뭐 했는데?
네.
벌써 찍으면 안 돼.
<laughs> 네?
가서 뭐 했어?
아, 가서, 그거 뭐야.
5,
알바하고,
어.
4, 3,
돌아올, 여기 올 때 분노의 질주를 찍었어요.
아, 분노의 질주 찍었어?
네.
<laughs> 농구 빨리 하고 싶을 거야. 내일 불고 가?
내일은 안 가요.
내일 안 가?
네. 내일
저번 주에 갔어? 저번 주에 뭐 그거 했다던데? 교류전?
네, 근데 불고 안 가요. 아니, 네, 근데 알바 때문에.
학교 쉴 거 아니야? 아, 알바 다 해 이제 그럼?
네네.
와우.
내일은 근데 국가대표 경기 보러 가고, 한일전.
한일전 와, 직관하러 가?
네, 직관에.
이야, 현중 우리랑 어?
<laughs> 여준석.
쟤 누구야? 어, 려준석 보러 가네.
7대 2.
맞아요.
이야, 재밌겠다. 그런 거 얼마에?
그런 거, 한 자리 2만 원 하더라고요.
한 달에 2만 원. 재밌. 한일전.
아이고.
안 보여. 반대쪽에서 하는 게 좋아, 영아야.
5, 4, 3, 2, 1.
오! 근데 뉴스에서 우승해보겠다고 둘 데려왔는데 우승 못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
우승 못할 것 같은데.
오늘 일본 잡으면 또 몰라? 우승 후보 아닌가 일본이? 아시안컵?
그쵸. 뭐, 유키한테 한, 유키가 나오나?
파울이래요, 파울. 화이트 사이드. 아, 이게 콜이 없으니까 이게 다 망가져서.
그러니까 이거 다 망가졌더라고요.
애들이 던지고 노나 보지. 혈기 왕성하잖아.
그렇죠. 새로 오신 분이에요?
게스트분. 아, 지금 게스트.
9대 2.
뭐야, 주변 어디 갔었어? 심판 한 명밖에 없었어.
심판 원래 한 명이야. 휘슬이 없어.
휘슬이 없다고?
휘슬이 안 나, 소리가.
아, 그래요?
그나마 이게 나을걸? <laughs> 근데 의미 없어.
그냥 유튜버 아예 했습니다.
이거 안 들려. 내가 해봤는데 내가 소리 지르는 거 아니면 사람들 몰라. <laughs>
형 휘슬 안 돼?
저거밖에 안 돼요. 아니야, 저거만 돼요, 저거만.
저것도 안 된대. 아니야, 아까 나왔어.
그것도 안 나와?
저건 나와요.
5, 4, 3, 2, 12대 2.
3번, 3번. 아, 3점, 3점, 3번이래.
안 나와? 뭐래?
사이드! 화이트 사이드!
정말 키퍼 악무소. 문별 12대 2.
형 저희도 순서 짜야 되네요.
누가 10이야?
6명.
누가 10이야?
화이트가 10이에요.
나 거의 12?
13 14대 2.
아, 이거 트래블링
10, 9, 8, 7, 6, 5,
안 돼.
2.
4, 3, 2, 1.
아, nice good shot.
14대